이 제품은 스마트폰을 작은 게임기처럼 만들어주는 장치입니다. 휴대폰이나 태블릿을 가운데 끼우면 바로 콘솔 컨트롤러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손가락으로 시야가 가려지지도 않고 또 정밀하게 움직이는 것을 도와주죠. 바로 모바일, 태블릿, 피씨 모두 호환 가능한 고성능 게임 컨트롤러 RAZER Kishi V three Pro입니다. 자세히 살펴볼게요. 먼저 호환되는 기기들입니다. USB-C Type 스마트폰, 팔 인치 태블릿, iOS, 안드로이드 모두 가능하고요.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에서는 피씨용 유선 게임 컨트롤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 고성능 컨트롤러이다 보니 캡 교체가 가능한 풀사이즈 TMR 썸스틱을 사용해 전작보다 내구성과 정확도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었고, 두 개의 백버튼과 두 개의 클로 그립 범퍼가 있어 더 빠르고 더 효율적인 입력이 가능합니다. RAZER SENSA HD Haptics는 차세대 햅틱 기술로 모든 액션을 느끼게 해 게임 몰입감을 한층 더 올려줍니다. 여기에 USB-C 패스스루 충전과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포트까지 지원해 정말 게임 속으로 딥 다이브를 가능하게 해줍니다. 구매 시 APPLE ARCADE 삼 개월 동안 무료로 이용 가능하고 레이저 넥서스 무료 앱과 연동해 클라우드 게임, 모바일 게임 모두 가능합니다. 이제 모바일 기기에서 콘솔 수준의 게임 경험을 원하시는 친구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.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.